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나이가 들면서 눈에 쉽게 생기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가장 좀 문제를 일으키는 백내장과 녹내장의 원인 및 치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녹내장은 다수가 생기는 질환은 눈의 문제는 아니고요. 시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시력을 잃게까지 가는 현상을 말하고, 백내장은 단순하게, 백내장은 누구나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젊은 사람도 생길 수도 있는데, 이유는 백내장이라는 거는 이해를 해보시면은 왜 눈이 이제 이렇게 하얗게 덮이냐면요. 몸에서 가장 혈관이, 모세혈관이 얇으면서 잘 막힐 수 있는 데가 제일 눈입니다. 눈이 제일 얇습니다. 그러니까 망막이 있는데요. 투명하다는 말은요, 미세한 혈관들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너무 작게 혈관들이 지나가면서 혈관도 투명하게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눈에 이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투명하게 유지가 되는데, 그것이 내 몸에 고지혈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가 되면요. 특히 이제 이런 백내장의 원인 중에는 콜레스테롤과 고지혈증이 계속 진행되는 사람들에 한해서 눈에 이제 서서히 눈에 이렇게 하얀 띠가 이제 생깁니다. 순환이 안 되고 그쪽에 지방이 쌓이면서 그래서 막혀가는 현상을 백내장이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손발 끝이나 특히 발 쪽에도 같이 막혀갑니다. 발도 매우 모세혈관이 문제 이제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특히 이제 이 부분에 문제가 오는 사람들 보면요, 대부분 당뇨로 인해서 오랜 시간을 가면은 합병으로 서서히 백내장이 오고 그 다음에 녹내장으로 가고, 특히 발가락이 다리 막힘과 썩어 들어가는 현상, 괴사 현상이 발생하고 저림 현상이 발생합니다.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백내장은 간단합니다. 이유는 아까처럼 혈관이 너무 가늘기 때문에 막힘이 생겨서 오는데, 그 막힘이 그러면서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걸 말하는데, 그거를 조절하는 장부에 문제가 있어서 그걸 조절하는 기구는 뭐냐면 신장방광입니다. 특히 오행에서 말하는 수의 기운을 관장하는 신장방광인데 신장입니다. 신장이 혈액을 청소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은 고지혈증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몸에 순환이 안 되고 막히게 되면서 그래서 몸이 탁해지고 함으로 인해서 만성 피로까지 오게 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약간 뿌옇게 될 경우에는요, 신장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하면은 뿌옇게 되던 백내장도 다시 이렇게 청소가 되면서 뚫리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심해지기 전에 조절을 해보시면요. 그러려면은 신장 기운이 좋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신장은 하루에 몸 전체의 피를 2번 걸러낸다거든요.
완벽하게 두 번을 다 걸러내야 되는데 신장의 기운이 약해져 가지고 이거를 두 번을 못 걸러내고 한 번만 걸러낼 수만 있다면은 속도가 늦어서 처리하는 기계가 문제가 일으켜 가지고요. 그러면은 피가 다른 사람 두 번 걸러내는 사람보다는 피가 탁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탁해질 때 못 걸러냈던 어떤 성분들이 혈관을 따라서 따라다니다가 그것이 막힘을 일으키는 거죠. 특히 눈에. 그러니까 깨끗하게 청소된 상태의 그 영양을 항상 동맥을 통해서 눈으로만 공급을 하면은 이 백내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걸 콜레스테롤을 이제 높여 낮춰주고 고지혈증을 좋아지게 신장의 기운을 좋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신장의 기운을 좋게 할 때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문제가 나빠지는 이유 중에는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거는 이제 그 과로를 하는 걸 말합니다. 신장은 과로를 하고 정신적 과로와 육체적 과로를 하는 걸 말하는데, 생각을 너무 오래 깊게 해도 신장이 약해지만 정신적 과로, 육체적 과로를 할 때 너무 진을 빼고 일을 할 때 신장 기운이 약해지면서 신장이 문제가 돼서 피를 못 걸러냅니다. 그런데 그 과로 중에서 별로 과로하지 않은데도 과로가 될 수 있는 걸 보면요, 밤늦게 잠을 자지 않고 몸을 혹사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고 자지 않고 있어도 충분한 그 사람은 과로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야 될 시간에 자지 않고 있다는 것은 충분하게 내 몸이 혹사되고 있기 때문에 신장이 일단 좋아지려면은 무조건 일찍 자야 됩니다. 9시에서 10시 사이, 특히 10시에는 잠을 좀 잔다든지 이렇게 하시면은 신장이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항상 제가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나빠지는 이유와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미 동영상을 올려놨으니까 다 자세히 보면 되는데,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할 때 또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거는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거는 짠맛의 음식입니다. 도리어 소금이 신장을 좋아지게 하고 검은콩이라든지 밤, 다시마, 해조류들, 그 다음에 마 이런 종류의 어떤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의 군을 보시고 그걸 관리하시면 좋아지는데, 근데 상대적으로 단맛의 음식을 줄이셔야만이 신장 방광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혹시나 백내장이 있고, 백내경이라 썼군요. 제가 잘못. 백내장이 있고 녹내장이 있는 사람은 그 신장 방광의 기운을 이렇게 좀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짠맛의 음식을 많이 먹든지 그러지 않으시면은 단맛의 음식을 거의 줄이셔야 됩니다. 단맛의 설탕을 완전히 없애보시든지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은 백내장이 그래서 많이 좋아지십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을 다 할 수 없으니까 신장방광이 나빠진 이유, 좋아지는 방법, 신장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 짠맛의 음식 이런 걸 다 보시면은 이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아, 신장방광 때문에 그렇구나 해서 신장방광을 좋아져야 되면은 완화가 되겠네 이렇게만 좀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해보시면은 백내장이 좋아질 거고요. 이제 문제가 녹내장입니다. 혹시 녹내장이 있는 사람들은 심각하죠.
왜냐하면 시신경이 염증이 돼가지고 단순한 염증이 아니고 그 염증이 안 없어지면은 계속해서 시신경이 상하면서 시력을 잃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백내장은 수술을 하면 됩니다. 그냥 걷어내는 수술을 하면은 멀쩡해지니까 사람들은 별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있으면은 그냥 병원 가서 수술 한번 하면은 매우 저렴하면서 되기 때문에. 근데 백내장은 계속 두면 몸에 혈관이 막혀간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몸 전체 건강을 위해서도요, 백내장을 수술을 하지 마시고 몸을 건강하게 해서 치유를 하는 방향으로 가셔야 되는데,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술도 안 됩니다. 그냥 시력을 잃습니다.